안녕하세요. 노란신호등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휴마시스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영상 다 보시고 나서 대응이나 차트 분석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일봉 차트부터 먼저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이 종목은 작년부터 차트를 봐야 될 것 같아요. 고점과 고점을 이렇게 이었을 때는 저점과 저점을 이렇게 높여가고 있었고요. 뭐 높여가기보다는 지지하고 있었다는 게 맞겠죠. 그 부분을 제가 항상 말씀드렸듯이 주가가 상승을 시킬 때는 추세를 전환을 해야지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맨 끝부분 꼭지점 부분에서 매수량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추세를 전환을 시켰고, 계속 돌파한 구간을 강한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 지지를 해주고 돌파를 계속해서 했죠. 이렇게 계속해서 강한 매수세가 따라 들어온 부분을 지지를 해주면서 계속 돌파를 했습니다. 그거에 따른 이유는 강한 매수량이 들어왔기 때문에 물량을 다 예전 물량을 다 받아내면서 계속 올렸던 거죠. 그 부분에 의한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은 당연히 있을 수밖에 없고요. 다시 재상승을 시킬 때도 예전 매물대를 돌파를 해야 되기 때문에 당연히 저항을 받고 지지를 받고 눌림을 받고 그래서 조정 기간을 당연히 거쳐야 되는 게 맞는 거죠. 그러면서 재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도 다시 기간 조정, 가격 조정을 하고 있습니다. 시장 상황도 나빴었고 여러 가지 악재가 겹치면서 조정을 하고 있었는데 조정 기간에는 매도 거래량이 많이 줄어들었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이 정도의 매수량이 들어왔는데 조정은 이만큼 했다. 그러면 아직은 매수량이 갖고 있는 보유 물량은 많다라고 예측할 수가 있는 거고, 최근래로 좀 분석을 해드리면 고점과 고점이 있는 라인을 이렇게 그어보겠습니다. 예전 매물대를 소화하는 자리가 눌림목 자리가 이 부분을 라인을 그어보겠습니다. 최근에 저항받았었던 부분이 예전 저항 부분과 같을 거예요. 왜냐면 여기를 돌파를 했었고 지지를 못하고 하락을 했었기 때문에 분명히 그 자리에서 저항을 한번 받아야 되는 게 맞는 거거든요. 여기서 저항을 역시나 받았고요. 여기서도 강한 저항을 받았기 때문에 이거를 갭으로 띄워서 올려버린 거죠. 그리고 나서 그 부분은 지지를 하고 다시 상승을 시켰던 거죠. 근데 여기에서 이제 overshooting이 나왔다고 예측할 수가 있는데, overshooting이 나온 부분에서 하루, 이틀, 3일, 4일 동안 매도를 한 건지 아니면 기간 조정을 하고서 매집을 한 건지 캔들의 중간선을 그어보면 이거는 여기서 매집을 했었다는 예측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종목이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예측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매수세가 따라 들어오면서 예전 매물대를 소화했었던 부분이기 때문에 예전만큼 강한 매수세가 안 들어와도 여기까지 올릴 수가 있었던 거죠. 그 대신 이 매물대에 본전만 오면 던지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았기 때문에 여기서 저항을 당연히 받을 수밖에 없고, 여기서 매물대를 지금 한번 소화를 해놨기 때문에 한 번 더 매수세가 따라 들어온다면 강한 슈팅이 나오면서 2만원 선까지는 그냥 올라갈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나요?
즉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 주가가 이렇게 하락을 하다가 추세가 전환되면서 강한 매수세가 따라오고 그 위로 걸터 앉으면 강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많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게 강한 상승이 나왔고 그만큼에 의한 조정이 나왔고 그리고 나서 주가가 이제 다 빠졌구나 끝났구나 예측할 때쯤에 다시 매물 소화를 하는 그림을 보였죠. 그래서 매물 소화를 해서 다시 상승을 시켰죠. 매물대가 여기에서는 매물대가 많았지만 이 윗박스에서는 매물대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거로 예측을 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overshooting이 나오더라도 예전 고점을 보러 갈 수 있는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이렇게 쌍봉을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은 거고 헤드앤숄더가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면 헤드앤숄더가 나오려고 하면 강한 슈팅이 한 번 더 나오면서 이 자리에서 어깨를 한번 만들어야 되는 거죠. 왼쪽 어깨, 머리, 오른쪽 어깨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이 보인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조금은 안 좋아 보이는 게 20일 이평을 저항받고 내려왔죠. 예전에는 20일 이평을 지지하면서 강한 매수세가 따라 들어오면서 추세를 전환을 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다음 주나 다다음 주에 20일 이평을 올라타라는 시도가 보이고 강한 매수세가 따라 들어온다고 하면 이 종목은 2만원 이상도 보러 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뭐 시장 흐름이야 어떻게 될지는 당연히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제 예측으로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조언으로만 들으시지 이것을 맞다 틀리다 추천으로 들으시면 절대로 안 되고요. 근데 제가 예측하는 바로는 이 부분에서 overshooting이 나왔고 윗부분에서 매물대 소화를 한번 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말 큰 매수량이 아니더라도 2만원까지는 쉽게 올릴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예측하고 있는 거죠. 주봉으로 한번 보실까요? 주봉으로 보시면 조금 더 명백하게 나오는데 고점과 고점을 이렇게 잇고요. 저점과 저점을 이렇게 잇겠습니다. 그러면 삼각형 꼭지 부분에서 역시나 이렇게 추세를 위로 올라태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면서 매수량 강하게 들어왔고 그 부분에 의한 강한 상승 그리고 조정이 있었고요. 그리고 예전 조정을 받았을 때 예전 돌파 부분을 지지를 못하고 다시 흘러내렸지만 예전 강한 매물대를 소화시키려는 강한 매수세가 들어온 거죠. 이렇게. 그래서 거기를 소화를 하고 나서 당연히 쉬어가야 되니까 조정을 하고 강한 슈팅이 나왔으면서 예전 또 다시 저항선까지 왔다 갔다 이렇게 박스권을 만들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한 번 더 슈팅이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저는 매우 높다고 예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한 번 더 올라간다고 하면 22,000원 라인대 아까 20,000원대까지는 이렇게 퍼센테이지가 낮지는 않거든요. 지금 16,350원이니까 20,000원대까지는 한번 보러 가지 않을까 예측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위에 박스에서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여기서 지지해주는 모습을 보이면 여기서 한 추가 매수를 하셔서 이 박스권 2만원대를 돌파를 하는지, 여기서 이제 강한 매수세가 따라 들어오는지를 보시고 추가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결정하셔야 되는 게 맞다고 예측을 하는 거죠. 지금부터 여기서는 지지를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다고 예측하는 이유가 매수세가 강하게 따라 들어오면서 진단키트 관련주들이 지금 아무래도 아직은 힘을 쓰고 있으니까 한 번 더 슈팅이 나오지 않을까 예측하고 있는 거죠. 제 영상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